야, 이 뚱지야.
야, 여기서 내려서 가서 안 할 거야.
어디다 내릴 건데? 아, 여기다 다 쌀라고? 이거 제, 이거 제껴놔. 불편하잖아.
아, 우선 거기가 내리는 거요. 사장님 빨리 해봐야지.
그래야지. 응.
이따 묶어서 제껴 놓을 거야.
아, 피해서 올라 그랬는데. 아.
우선 뭐야? 오십만 원에서 만 원까지네?
올라가서 내려?
아, 아이, 사장님 여기 우리 여기서 싸고 뭐야.
오빠가 받아야지. 사장님 언제 내려?
너, 너는 안 가져와.
운임비만
받고 왔는데요? 예? 운임비만 받고 왔다고.
운임비.
돈 백만 원 받고 운임비만 받고 왔다고.
오빠 내리라고 받아서. 응.
아니, 그 양반들은 왜 한두 번도 아니고 야, 미치겠잖아. 돈 백만 원 갖고 거기서 백 킬로미터 갖고 가지고. 아이고, 제가 좀 거기서 또 나도.
몇 킬로짜리? 이십 킬로짜리? 이십 킬로짜리?
갑자기 날씨가 쌀쌀해지니까 뚱지가 마음이 급해졌나 봐요. 오늘 펠렛 주문한다 그러길래 오늘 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렸건만 말을 듣지 않는 뚱지여서 혹시나 싶어서 늦게 내려왔더니 역시나 뚱지가 배달을 시켰어요. 아휴, 어쩜 이렇게 타이밍도 잘 맞았는지. 하필이면 오늘도 길이 엄청 밀려서 도착 시간보다 한 시간을 더 늦게 오셨대요. 그래서 저도 늦었는데 이거랑 딱 마주쳐서 어쩔 수 없이 날라야 되네요. 아, 오늘 이거 날르고 나면 허리 무진장 아프겠어요. 해필이면 또 왜 이십 킬로그램짜리냐고요. 십오 킬로그램 놔두고. 차에서 다 내리니 이제 안으로 옮겨야겠죠. 눈 맞고 비 맞으면 안 되니까요. 아, 이게 정말 난관인 코스인데 다시 들었다 날르는 게 정말 힘들거든요.
아이, 알았어.
또 여기다 깔라 그러니까 좀 쉬라고, 진짜. 야, 야, 비디오 거기 커져.
말라고.
난 할 거라고! 너나 거기서 쉬라고!
그러다 넘어지면 진짜 배털 된다.
배터리 어딨어, 여기?
야, 그럼 멀어지세요. 힘들어. 이 똥판을 치고 자빠졌네.
아야, 더 싸야지. 그것만 싸야?
똑같이. 좀 올라가는 거.
<laughs> 누가 이렇게, 야! 많이 시키면서, 너랑 나랑 둘이 있을 때 시키래. 어? 어.
한참을 다 날랐더니 저렇게 파란 하늘이 제 눈엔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어우.
어, 뚱지야. 왜 이걸 사람들 없을 때 하는 걸까?
그러나,
야, 너는 왜 이러는 거야? 나만 부려먹으려 그러지? 이건 네가 벌린 일이잖아. 여기 창고야, 뚱지야?
주장 안 쓰니까. 여름에는, 가을에는.
뚱지야, 뭘 어떻게 하려 그러는 건데? 여기에 이게 다 들어올 거라 생각하는 거야, 지금?
뭐가 다 들어와?
그 테이블 그게?
두 개 저건 빼고, 어.
이걸 뺀다고? 얘는 어디다 놓으려고 그럼?
또, 저, 차, 저기가 컨테이너. 세 개 문제냐, 인마, 내가.
아, 저 김장할 때 쓴다며.
여기서 김장할 거야. 여기서.
누구 맘대로. 네가 하냐, 내가 하지?
정수가 좀,
아, 싫어!
왜 또 이거 그러지?
아유, 진짜 정말. 어, 자기 멋대로 해, 씨. 아, 싫어! 아니.
뭐, 이, 씨, 가 밀고 지금 가만 찍고, 아이, 뭐야, 이거. 아, 야, 이거 왜 그랬냐?
야. 야.
왜?
주말에 놀러 오는 거지, 이게.
야, 야.
놀러 오는 거야, 노동 이게?
아, 가만 좀 하자, 이 새끼. 우리가 갖춰주고 나서 그 다음에 노는 거지, 스태프는.
스텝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무슨 내가, 씨. 여기서 내가 뭘 하는데 스텝이요.
이런. 아니, 딱 봐서 올라올 때는 밀어. 그냥.
뭐 먹고 싶냐고.
니가, 니가 먹고 싶은 거 먹으면 내가 언제 뭐라고 그래갖고 그러니?
내가 독약을 먹여도 먹을 거야?
뭐, 뭐 하려고 그러냐, 진짜?
<laughs> 내가 뭘 줘도 아무거나 먹을 거야?
야, 내가 뭐, 뭐 따져?
알았어. 내 맘대로 만든다, 오늘 저녁에. 어이, 뚱땡이, 나 혼자 갔다 온 사이에 뭐 했지? 뭐 이렇게 많이 했지?
이거
뚱땡이 뭐 했어? 물 먹어? 어이, 뚱땡이 다 폈네. 넓어졌네. 우리가 싹 다 치우고 있을까, 그냥? 아, 뚱땡아.
왜 시켜, 다 자라고.
여기 다 작가 깔고? 오, 그냥 냅둬도 되겠는데, 뚱땡이.
보따리 깔고 갖고 온 거야?
뭐, 깔지 뭐.
뭐?
깔지 뭐. 못 깔 건 뭐야.
네.
에이, 뚱땡아, 그걸 어떻게 날르라고.
저건 어떻게 날랐어?
쟤는 얘보다 작잖아. 얘는 어떻게 하려고? 혼자 할 수 있어? 그 땅에 박았잖아. 이 가운데 기둥 때문에 어떻게 가?
이거 어떻게 왔니, 저거? 아, 들어가자.
아니, 쟤랑 얘랑 크기가 틀리잖아. 옆으로 굴려? 오, 뚱땡이 힘센데? 오, 조심, 조심.
이거 엉덩이 까?
엉덩이 깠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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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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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
저거 왜 잡아? 야, 조심해.
뚱땡이 할 수 있어!
저거 무슨 새끼야. 가만 있어, 하지마.
할 수 있어! 안 해도 돼?
어.
진짜? 혼자 해도 돼? 오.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오, 잘했어, 박주! 오, 뚱지 잘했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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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뚱땡이 입 나왔다.
어?
입 나왔다.
어, 참 무겁다, 저거.
이건 무겁지. 두께가 있는데 이거 몇, 폭이 몇 미터요?
풀었나?
응? 이거 안쪽에 갈 거야? 내가 들어줄게. 어, 잠깐만, 내가 들어볼게. 으! 나도 들 수 있어. 흥! 흥!
야, 바퀴를 풀어야 된다, 보시야.
바퀴 풀린 것 같은데?
오늘 저녁은 전에부터 한번 도전해 보려고 했던 음식이에요. 오늘 처음 하는 건데 막상 하려니까 조금 두려움은 있지만 두려움을 이겨내야 음식은 늘은 거니까 도전해 볼 거예요. 뚱지 입맛에 맞게끔 만들어 볼 건데 입맛에 안 맞거나 맛이 없다 그러면 성공할 때까지 저도 뚱지 먹일 거예요. 간략하게 설명하면 소고기랑 돼지고기 간 고기를 양념을 한 다음에 또띠아 사이에 넣을 거예요. 그 다음에 꼬치에 넣고 숯불에 구우면서 양념 소스 바를 거예요. 그러면 맛이 독특한 맛이 날 듯해서 만들어 볼 건데 오늘 입맛에 맞을지 정말 하면서도 걱정이긴 해요. 다진 고기 양념할 때는 양파가 빠지면 서운하죠. 양파 가늘게 다져 넣고 색깔도 내고 매콤한 맛을 내기 위해서 홍고추도 다져 넣어봐요.
어, 칼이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거?
뚱지가 칼을 다 갈아줬는데 어, 암만 해도 오른손잡이로 갈았나 봐요. 아니면 제가 그것만 골랐는지 모르겠지만 칼이 정말 마음에 안 들게, 안 들더라고요. 처음엔 고추씨를 좀 뺄까 했는데 아, 뚱지의 매콤한 맛 때문에 고추씨 빼지 않고 그냥 다져 넣었답니다.
당근도 빠지면 서운하겠죠? 당근도 넣어주고 피망도 채 썰어서 넣어줄 거예요.
간만에 도전해 보는 게.
뭔데?
도전해 보는 게.
도전!
응.
시식할 사람이 두 명이 더 늘었네요. 뚱지 혼자 입맛보다는 두 명이 더 있으면 평가는 조금 더 나겠죠. 큰일 났어요. 저기에 뭘 넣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어, 영상은 어디로 갔지? 어떡하지?
요, 요 냉장고 하나 열어봐. 여기 계란 있을 거야. 한 개만. 위에. 요쪽 문자, 문에, 문에. 문. 아니, 네가 첫 번째 열은 걸. 문.
아, 계란.
응. 한 개만. 응. 넣어줘.
지금부터는 잘 섞이게 고기를 치대주세요. 때려주기도 하고요. 쫀득쫀득해지게.
됐다. 나 좀 올려줘. <laughs> 됐어. 놓고, 얘 한 장 깔아주세요.
그다음에 한 장만, 두 장.
응, 한 장만, 한 장만.
한 장만, 어.
한 장을 깔아서 놓고.
으흠. 으흠.
아니, 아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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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이따 펴줄게.
아니야, 아니야.
꺼내도 돼.
응.
아씨, 장갑 끼고 못 해먹겠네, 진짜. 버섯, 씨.
음. 아, 우리 집 앞에는 행사하고 난리가 났어.
무슨 행사를?
음악회하고 하느라고.
음, 시끄럽겠네?
아, 엄청 시끄러워. 그래서 뭘 할까? 희한할세. 희한한 음식이야. 이거 덮어?
아니, 이렇게 겹쳐. 모양이 어떻게 됐어? 응.
이게 맞아. 내가 이런 게.
응.
퀘사, 퀘사 뭐 그거야? 퀘사.
케밥?
아니, 퀘사, 퀘사.
회사 이거 뭐야?
근데 있는데 그런 거. 음, 음. 하나 더 덮어?
어, 조금 다섯 장 정도 덮을 거야.
응. 이거 찌는 거야? 너무 궁금하다. 아씨, 알 수 없는 요리야.
오늘 그래서 아들, 아들도 시, 실험 대상이 됐겠네. 맛이 어떤지. <laughs>
뭐가 뭔지 몰라. 어, 내장이야 벌써. 어, 미친 고기다.
미친 모기. 모기 한 마리 있어.
어, 어, 있어, 있어.
아까 잡으려다 놓쳤어.
근데 얘가 힘이 없어.
응. 힘이 없어, 지금. 추워서.
어, 그러네.
응.
골뱅이도 없고. 어딜 가든 돌아다녀서.
아, 너무 질려인지.
어.
근데도 좋다는 사람도 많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듣는 사람도 좋지.
네.
될것 같은데? 여기 안 다녀도 될 것 같은데?
한 마리 지금 돌아다니고 있어.
한 마리. 네.
덮어.
근데 힘이 없어요, 얘가.
그래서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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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뭐, 밤에 그럴까 봐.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크기가 맞겠지?
응, 응, 맞아.
이거 찍고 있는 거지?
응, 우와. 우와, 저 뭐야?
이렇게 놓고
어.
뽑아봐.
여기요? 어, 저, 잘 실로. 마음이 삐뚤어가지고 그냥, 오메. 뭐야, 이게. 아, 너는 죽어도 안 되겠다. <laughs>
아니 몰라. 그래서
어, 아, 신기하다. 음, 난 도전하고 싶진 않네. <laughs>
아 이거 간격이 안 맞았네.
잘해. 아, 나 진짜.
이렇게 해서 이따가 구, 구워 숯불에다 구워 먹으려고.
응, 구워? 아하. 이거 어디다 놓을까?
그래서 아 어이구.
야, 조심해.
처음에는 소스를 갈릭 버터만 만들어서 바를까도 생각을 해봤는데 그러면 뚱지 입맛에는 좀 안 맞을 것 같아서 칼칼함을 더하기 위해서요. 청양고추 좀 넣고요. 레몬 즙을 넣을까 하는데 그러면 물이 생겨서 맛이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껍질을 넣어봤고요. 약간의 달콤함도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설탕을 넣을까 뭘 넣을까 고민을 하다가 조청을 넣어봤어요. 조청을 넣어봤고 거기에 허브솔트 조금 넣고 매콤함이 좀 부족할 듯해서 매콤함하고 감칠맛을 위해서 베트남식 고춧가루 그걸 좀 넣어봤어요. 이렇게 해놓으면 숯불만 피워서 고기 구워서 먹으면 되는데 음, 저것만 먹기에는 입이 조금 느끼할 것 같아요. 그래서 깔끔함을 잡아주기 위해서 냉장고를 뒤져봤더니 새우하고 꽃게가 있더라고요. 그거 가지고 해물찜 만들어 먹으려고 준비 중이에요.
응.
먼저 파기름 내주면서 시작해 볼까요?
아, 양념장을 만들고서.
그래야지 나중에 일이 편하지. 네, 또 이만큼 익을 때쯤 양념을 넣는 거야. 이게 왜 나, 옛날에는 막 전분가루 넣고 뭐 어쩌고저쩌고 따로 만들고 했는데 아 귀찮아. 여기 안에도 전분을 넣으면 괜찮아.
음.
두 개 같이. 동선 신고.
양념이 모자른 것 같군. 다 때려 넣어야겠다.
음, 다 빼잖아.
그리고 여기 약간의 물. 여기서도 수분이 나오긴 하지만 양념이 아깝잖아?
그치.
약간만 넣어주면 돼요. 우. 저, 잠깐 두면 물이 자작하게 될 거예요.
고추.
고추도 넣고.
음, 매콤. 근데 제가 안 익었는데, 꽃게가?
아니, 그러니까 요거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얘를 덮어서 뚜껑을 덮고 한숨 죽여. 응? 맛없으면 큰일 난데.
아침에 빨리 하고 밥 먹고 밥 먹으러.
이겠구나. 어.
아유, 방금 세다가 갔더니 목장가?
응. 생각보다 나무가 뜨겁네. 너 숯이 이게 겁나게 뜨겁구나.
참.
<laughs>
아이고, 나 수술 막 우습게 보지 말어.
어, 됐다. 어우, 아니다, 야.
어.
<laughs> 올려줘.
이모가, 이모가.
<laughs> 응, thank you.
예. 야, 그래서 저게 필요한 거구나, 집게가.
응.
조심해.
사람들이
오우, 씨, 겁나 뜨겁네.
대현아 숯 보고 아유 뭐 이게 뜨거워?
네.
그러고 막 손에다가
네.
안 해봐서 그러는 거야. 엄청 뜨겁거든 숯 이거. 아, 그게 다야? 네 명 먹으니까 뭐.
응. 응. 이거 실패하면 안 되는데? 아니야, 실패하고 뚱지를 계속 먹이는 거야. <laughs> 뚱지가 나 오리를 겁나 먹였잖아, 겨울에?
오!
어, 미끄럽다 이게. 나
그럼요.
어.
아유, 이 다 나갔네.
병이 깨진 거요.
뭐가 깨진 거야?
안 깨졌어, 안 깨졌어.
안 깨졌어.
아니야.
봐봐요, 안 깨졌어요.
그릇이 깨진겨.
아,
그릇이 깨졌어?
느낌상.
안 깨졌는데?
나보러 똑바로 찔르려더니 <laughs> 나보, 나보러 똑바로 찔르라 그러더니 쟤는
아니, 뭐 나무를 굽고요? 야, 나무를 굽고 있네, 이런.
걔도 삐뚤어진 것 같은데.
어, 나 진짜.
<laughs> 나보러 똑바로 꽂으라며.
아.
<laughs> 아줌마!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이제. 먹어봐. 그냥 먹어보고 안 되면 소스 이거 고추장 이거 삼겹살 소스하고 이거랑 찍어 먹어봐. 원래는 오빠 이불을 이렇게 뜯어먹는 건데.
어우. 응. 야, 큰기야.
응. <laughs> 그 또띠아하고 같이 섞어서. 응.
아니, 음료수, 저, 그거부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그러니까, 또 안 가져와.
다 같이 캠핑, 이거, 어디?
어.
응.
자, 다 같이!
캠핑!
아유, 먹어.
음!
응. 맛을 봐봐.
아.
아, 오케이.
나 실패 아니야. 뚱지야 먹어봐.
먹어.
응.
봐야지.
응.
야.
빵 그 사이에 고기 먹는 거야, 그렇게. 응.
음, 다섯 걸리고, 잘 익었다.
괜찮아? 고기 익었어, 잘?
음, 맛있다.
응. 괜찮아, 맛있어? 응.
음.
괜찮아?
야,
오!
너는 그 와중에 군고구마. 오, 잘 익었어, 잘 익었어.
오, 잘 익었어, 완전히.
반 잘라봐봐.
어, 잠깐.
응.
다 탄 것 같은데.
오, 오, 연기 솔솔솔 잘 익었어.
우와!
응.
완전 잘 익었다. 까치게.
응.
음, 고기 맛있네.
맛있어?
안까지 잘 익었어.
어.
안까지 잘 익었어?
네.
오.
실패 아니야, 나?
어.
네, 성공이에요.
응.
야,
성공!
아이씨, 뚱지 계속 못 먹이겠는데. <laughs> 실패하면 계속 먹이려고 그랬거든.
웬마. 아니, 맛있어.
맛있어?
음.
응. 괜찮았어?
나는 조금 살짝, 대현이 어떻게 나는, 이게 매운, 맵니?
응. 아니요?
어, 그지. 나는, 아, 그냥
매운 게 없어.
매콤한 게 없어?
매콤한 맛 조금 있는데, 그게 또 좋네.
응. 매콤한 게 조금 있다고?
어.
아까 몇 개 넣었지?
음.
조금 들어오고,
음, 아니, 있어요.
응.
어, 그리고 이거 와, 와사비잖아, 이거.
어.
응, 와사비고, 얘는 그 고추장 비슷한 거.
어.
음.
와사비 찍어 먹으니까 더 나아.
음.
그건 개인 취향이니까.
아, 뜨거워.
그러니까 얘는 맛이 실패한 건 아니지.
저기요. 음.
소스는 개인 취향으로 먹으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음.
오늘 성공한 거네, 그럼.
네.
오케이.
저기요, 맨손으로 해야지, 뭐 장갑 끼고 하세요.
뜨거워, 뜨거워.
장갑, 장갑은 뭐, 음.
식혔다가 먹든가, 그럼.
아, 저쪽 장은 왜 안 껴?
이건 안 먹어?
아, 이거 진짜 먹어봐야지.
응.
이거, 이거, 이게.
야, 야.
알았어, 알았어.
응.
어. 아, 술을, 술을 부르는 맛인데?
어우.
맥주 안주로, 응.
음.
좋아, 좋아. 자, 어디. 보자.
아주 소맥으로 좋은데?
소맥으로 좋아?
얘는 무슨 소스예요?
뭐가?
얘? 얘, 저 뭐지? 얘가 이름이 뭐지?
치, 칠리?
찜, 찜.
찜인데, 그냥 해물찜처럼 한 거야.
해물찜.
음.
그냥 냉장고에 있는 거.
어디 한번 볼까?
음.
음.
어디 한번 볼까? 어디 한번 볼까?
이거 먹는 저기, 저기 뭐야, 얘 조금 쳐준다.
응.
뜨거워, 씨.
뜨거워?
아, 뜨거워. <laughs> 못하겠어.
<laughs> 맛만 봐.
응.
응.
아, 뜨거워.
간 맞아?
싱거워.
싱거워?
근데, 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응.
딱, 저기, 그냥 먹기에 딱 좋아.
음.
오, 완전 맛있네.
밥 반찬 아니니까 그냥 먹을 거잖아.
오, 그치. 오, 좋아, 좋아. 음, 좋아.
됐어? 오늘 나 실패 아니구나.
음.
응.
음, 나 성공! 다 잘 됐어.
응.
음, 그런. 지금 머- 머리에 땀 나는 거예요?
음.
뜨겁잖아.
아우, 뜨거워요. 겁나 뜨거워. 아우. 무슨, 이때 생겼어, 이게. 아우, 빨개졌어. 아우.
여름이에요?
잠바 입어. <laughs>
야, 씨, 잠바. 아우, 더워.
아니, 그래, 남들은 춥대는데.
아우. 여기 뜨끈뜨끈 이게 열나는 거 봐봐요, 지금. 아우.
어떠냐, 맛있냐?
맛있다.
음.
어우. 성공이다. 해물찜 성공.
응.
진짜 맛있네.
응.
어이, 똥식이.
음. 야, 역시 정수기. 저렇게 먹어야지.
이야, 손으로 막 퍼먹네.
응.
이상한 거 만든다 어쩐다 그러더니, 이야, 이상한 거 아니야. 겁나가 맛있어. 이야, 이거,
아니, 뭘 보고선 저걸 만들었을까?
뭐, 이거 뭐 어디서 봤는가?
어디서 본 거야?
아이, 뭐 유튜브 어디 돌아다니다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음식한 걸 패러디한
응.
음,
거요.
짜집기 했구만, 여기저기.
응, 다 짓겠어.
와.
음, 좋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응.
어.
유, 이거 뭐, 뭐, 살 되게 많지, 이거 뭐, 뭐, 살 많지. 음.
음, 짜식. 개 좋아하는구만.
어, 고구마 맛 괜찮은데?
괜찮아.
응, 괜찮은데?
어. 이거 고구마를 이렇게 파서 오빠, 어? 여기다 이렇게 살짝 찍어 먹는 거야. 찍어서, 요거를 이렇게 올려서, 어, 어, 이렇게 해서
음, 오늘 양념 맛있게 했구나.
응.
먹는 거야.
먹어봐.
음, 맛있어. 그러면 김치가 따로 필요 없어.
응. 그치?
음, 고, 고구마야 김치.
음, 음, 고구마 김치만 국룰이 아니거든.
음.
참 잘 먹는데 보기에는 좀 민망스럽네요.
그치?
어쨌든 새로운 도전 음식 성공이라니 기분은 좋은 하루였어요.
고구마 맛있네?
안 뜯겨.